자신의 생각을 알아차리는 훈련입니다. 자, 이제 먼저 산하고 내가 이야기를 했을 때 어떠한 생각이 떠오르는지 한번 알아차려 봅니다. 산 그러면 아, 산에 가고 싶어 이런 생각이 먼저 떠오를 수도 있고, 산 그러면 아, 나는 등산 너무 싫어. 등산을 가면 너무 힘들어. 이런 생각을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나무 그러면 또 와, 나무는 우리에게 산소를 공급해 주니까 너무 좋아. 이런 생각이 떠오를 수도 있죠. 또 라일락 하면 라일락 꽃향기가 떠오르면서 아, 라일락 꽃은 향기가 좋은 꽃이야 라는 생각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. 어떤 단어와 함께 떠오르는 생각 또는 추억을 알아차리는 훈련입니다. 그대로 눈을 감습니다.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. 한 번 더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. 마지막 한 번 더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잠시 멈췄다 입으로 편안하게 호흡을 합니다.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고 들숨과 날숨에 따라 점점 더 편안해집니다. 이제 내 앞에 산을 한번 떠올려 봅니다. 어떤 산이 떠올랐고 그 산을 보는 순간 떠오르는 생각을 알아차립니다. 이제 구름을 바라봅니다. 구름을 보면서 떠오르는 첫 번째 생각은 무엇인가요? 과거의 기억일 수도 있고 구름에 대한 객관적 사실일 수도 있고 현재의 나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. 그저 구름을 처음 보았을 때 들었던 그 생각을 알아차립니다.
이제 내 앞에 야구방망이가 있다라고 상상을 합니다. 그 야구방망이를 보고 떠오른 생각, 기억을 알아차립니다. 어린아이가 울고 있습니다. 그 울고 있는 어린아이를 보고 들었던 생각, 그 생각은 무엇인가요? 내 앞에 시험지가 놓였다 상상을 합니다. 그 시험지를 보고 든 첫 번째 생각, 그 생각은 무엇인가요? 내 앞에 웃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웃고 있는 사람의 얼굴을 보고 든 첫 번째 나의 생각을 알아차립니다. 내 앞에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습니다. 태극기를 보고 든 첫 번째 생각, 그 생각은 무엇인가요? 내 앞에 강아지가 있습니다. 강아지를 보고 든 첫 번째 생각은 무엇인가요? 내 앞에 어머니의 얼굴이 있습니다. 어머니의 얼굴을 보고 든 첫 번째 생각은 무엇인가요? 내 앞에 아버지의 얼굴이 있습니다. 아버지의 얼굴을 떠올리고 든 첫 번째 생각은 무엇인가요? 내 앞에 나의 얼굴이 있습니다. 나의 얼굴을 보고 든 첫 번째 생각은 무엇인가요?
떠오르는 태양이 있습니다. 그 태양을 보고 든 첫 번째 생각은 무엇인가요? 검은 밤하늘에 밝게 빛나는 별들이 있습니다. 그 별들을 보고 든 첫 번째 생각은 무엇인가요? 나는 나의 생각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. 이제 확장된 모든 에너지를 나의 아랫배 하단전으로 수렴을 하시고 하단전에 단이 형성되는 그 느낌에 잠시 머물러 봅니다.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띄우시고 그 환한 미소의 빛을 나의 손끝과 나의 발끝까지 확장을 합니다. 밝게 빛나는 나의 몸, 가벼워진 나의 몸에 잠시 머물러 봅니다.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은 날마다 조금씩 밝고 맑고 강하게 변하여져 가고 있다. 이제 천천히 기지개를 켜면서 외부의식으로 나오십시오.